단두대 매치에서 티원이 승리하였지만 경기력이 불안했다고 이야기하는 팬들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비교적 기복이 있었던 top 정글과 달리 mid와 bottom의 폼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패배한 이 세트에서도 불리한 게임을 역전하기 위한 티원의 팀적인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이 세트의 페이커의 아칼리는 불리한 상황에서 오리아나를 혼자서 잡아냅니다. 이후 티원은 아타칸을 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체력이 없는 페이커가 아타칸 위쪽에서 대놓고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케리아는 위쪽 부시로 돌아서 들어가는데요. 귀환하는 페이커를 본 케이틀린은 앞으로 걸어가 평타를 치게 되고 몸이 앞으로 쏠린 것을 본 케리아는 바로 궁 W로 케이틀린에게 씨씨를 걸어버립니다. 이렇게 케이틀린을 잡고 불리한 게임을 뒤집을 뻔했는데요. 결국 지긴 했지만 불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티원의 팀적인 움직임이 보이는 플레이였습니다. 이를 본 톰 또한 유독 페이커와 구마유시가 폼이 좋다. 페이커는 롤드컵에서 항상 잘해준다. 롤드컵에서는 항상 일관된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다. 긴장하지 않는 특유의 담대함이 큰 장점이고 구마유시 선수는 민영이도 중요한 시기에 공격적으로 잘해줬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어 톰은 밴 픽에 대해서 이 세트 밴 픽이 반반 구도로 흘러가면 불리한 요소가 있었다. 승부를 봐야 하는 타이밍에 잘 뒤집었는데 top에서 사고가 났다. 무난하게 가면 힘든 밴 픽이었다. 선수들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던 구도였다 라고 이야기하며 패배한 이 세트에 대한 밴 픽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이어 top 바루스에 대해 예상했던 픽이었다. 상대 직스가 먼저 나왔을 때 top 바루스를 생각하고 있었다. 스크림에서도 종종 바꾸라인 swap으로 바루스가 강한 타이밍을 넘기고자 했다. 또 top 바루스는 앞으로 연구해야 할 챔피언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를 본 클템은 사실 그냥 티원이 있는 것 자체가 눈에 가시 같은 팀이라서, 그리고 티원은 앞으로 더 잘해질 거야. 열린 성장판이 끝까지 가는 팀이야. 이런 팀이 최고점을 노리는 팀들한테는 제일 무섭지 라고 이야기하며 티원에 대한 평가를 하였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